네, 하루간 경제 뉴스를 종합하는 시간 경제온입니다. 전세 만기일이 돌아왔지만 집주인이 전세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해서 발생한 전세 보증사고 규모가 올해 상반기에만 2조 7천억 원에 육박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연간으로는 역대 최대를 기록할 것으로 보이는데 관련 내용 홍 기자의 뉴스포인트에서 알아봅니다. 지금 자리에 홍경표 기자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전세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하는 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다고요?
맞습니다. 집주인이 이제 전세 보증금을 제때 돌려주지 않아서 이제 발생한 전세 보증사고 규모가 올해 상반기에만 2조 7천억 원에 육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가에 따르면 이제 올해 1월부터 6월까지 전세 보증금 반환 보증 사고액이 2조 6,591억 원이었는데요. 이 사고 건수만 12,000건에 달했어요. 빌라 전세 사기, 역전세 여파가 계속해서 이어지면서 이제 올해 상반기 보증 사고는 이제 작년 같은 기간보다 43.5% 증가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올해 연간으로 이 전세 보증사고 액수가 역대 최대를 찍을 거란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올해 이제 월별 보증사고 액수를 보면 2월에 약 6,400억 원에서 이제 6월에 3,300억 원으로 조금씩 줄고 있기는 해요. 하지만 여전히 월 보증사고액이 3,000억 원 이상이어서 지금 추세로 보면 이제 올해 연간 보증사고액은 역대 최고치였던 작년 4조 3천억 원을 넘어서서 5조 원에 육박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예.
집값이 정점이었던 2021년 하반기 이후에 이제 하락이 본격화된 2022년 4분기 전까지 체결된 이 전세계약 만기가 이제 올해 말까지 계속해서 돌아오기 때문이어서 이 역전세가 좀 우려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세입자의 전세금 반환을 요청받은 이제 허그가 올해 상반기 내어준 돈 이제 대위 변제액이 약 2조 400억 원으로 작년 상반기보다 53% 늘어났고요.
또 지역별로 살펴보면 전세 보증사고가 가장 많이 일어난 데는 어디였습니까?
네. 올해 전세 보증 사고가 가장 많은 곳이 여전히 서울 강서구 화곡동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
허가에 따르면 올해 1월부터 5월까지 화곡동에서 전세 보증 사고 498건이 발생했고 이제 피해 규모가 1,181억 원이었습니다. 대규모 전세 사기 피해가 잇따르는 이제 화곡동 일대 이제 주택들은 올해 초부터 이제 무더기로 경매로 나오고 있어요.
네네.
법원 경매 정보에 따르면 화곡동에서 경매가 진행 중인 주거용 건물이 139건으로 대부분이 다세대 주택, 오피스텔, 근린생활시설을 이제 다세대 주택으로 불법 이용하는 이제 근생빌라, 이른바 근생빌라였고요.
예.
화곡동에서는 2020년부터 올해 5월 말까지 4년 5개월 동안 전세 보증 사고가 약 2,900여 건이 발생했고요. 이 사고액이 6,700억 원에 이르렀습니다.
네.
화곡동 다음으로는 인천 부평, 주안, 숭의동 등 인천 지역에서의 어떤 전세 보증 사고가 상당히 많이 일어났었고요. 서울 지역에서는 화곡동 이외에 이제 양천구 신월동이 누적 보증 사고 금액이 987억 원으로 컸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부동산 시장 상황 살펴봤고 다음 뉴스 보겠습니다. 네, 은행 대출 연체율 상승 두 달째, 자영업자 9년 6개월 만에 최고. 고금리 상황이 장기화하면서 이 대출금을 제때 갚지 못하는 기업이나 소상공인이 늘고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국내 은행의 대출 연체율이 2개월 연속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5월 말 국내 은행 대출 연체율이 0.51%였는데 이게 전월보다 0.03%포인트 오른 거예요. 은행 연체율은 올해 2월, 5월과 같은 이제 0.51%로 4년 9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을 했는데 3월에 잠깐 주춤했는데 4월부터 계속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5월 중에 이제 신규 연체가 이제 2조 7천억 원 또 발생을 했습니다.
네. 네.
전월보다는 이제 1천억 원 또 증가를 했고요. 네.
네, 또 가계대출보다 기업 대출에서 연체율 상승폭이 더 컸나 봅니다.
네. 네, 이제 기업 대출 연체율은 0.58%로 전월 대비 0.04%포인트 올랐는데요. 대기업과 중소기업은 연체율에 있어서 조금 차이가 있었습니다.
예.
대기업 대출 연체율은 하락한 반면에 중소기업 대출은 연체율이 높아졌고요. 개인 사업자 대출 연체율은 0.69%로 올랐는데 이 개인 사업자 대출의 경우에 연체율이 2014년 11월 이후에 9년 6개월 만에 최고치를 보였습니다.
네네.
가계를 살펴보면 가계대출 연체율이 0.42%, 주택담보대출 연체율이 0.27%로 모두 전월보다 올랐어요. 금융감독원은 이제 취약차주 중심으로 연체율 상승세가 지속될 가능성에 대비를 해서 채무조정, 연체채권 적립, 충당금 적립 등을 유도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은행권 소식 살펴봤고 다음 뉴스 보겠습니다. 네, 파월 연준 의장 금리 인하 가시권 시사. 지금 금융시장에선 이미 미국의 금리 인하 시점을 9월 정도로 기정사실화하고 있는데 이 간밤에 나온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이 이런 기대감에 어떤 쐐기를 박았다고요?
네. 네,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도 둔화세를 보이고 제롬 파월 연준 의장도 금리 인하 관련 발언을 내놓는 등 미국 금리 인하가 점점 가까워지는 분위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런데 파월 의장이 간밤에 또 대담을 해서 시장에 관심을 끌었는데요. 파월 의장은 이제 미국 워싱턴 DC에서 열린 경제클럽 컨퍼런스에 참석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연준이 인플레이션 목표치인 2%에 도달할 때까지 이 금리 인하를 기다리지 않을 것인지에 대한 질문을 받자 파월 의장은 통화 정책은 길고 가변적 시차를 두고 작동한다면서 인플레이션이 2%에 도달할 때까지 기다린다면 너무 오래 기다리는 것이 될 수가 있다, 이렇게 시사를 했습니다.
네.
파월 의장은 연준은 인플레이션이 2% 목표치까지 되돌아갈 것이라는 더 강한 자신감의 근거를 찾고 있다면서 이 자신감을 높이는 것은 더 좋은 물가 상승률 지표인데 우리는 최근 일정 부분 그것을 얻었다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2% 도달 전에 금리를 내릴 수도 있고 그 근거인 이제 물가 상승률 둔화 증거를 얻었다고 말하면서 금리 인하가 가시권에 들어갔다 이렇게 본 것이죠.
네.
그러면서 이제 어떤 회의에서든 한 방향이나 또 다른 방향의 신호를 이제 보내지 않을 것이다, 뭐 이렇게 말하기도 했는데요. 지금 대담 자리가 사실 FOMC는 아니니까 이제 기준금리 방향을 발표한 자리는 아니기 때문에 직접적인 방향과 시점 자체는 언급을 피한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대담은 간접적으로 이제 금리에 대한 파월의 어떤 의중을 좀 파악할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네.
네, 또 파월 의장이 미국 경제 전망에 대해서 어떤 발언을 내놨습니까?
네. 네, 파월 의장은 지난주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깜짝 하락하고 생산자 물가지수도 약간 둔화세를 보이면서 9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급격히 커진 이후에 처음으로 공개석상에 나온 것이거든요. 그런 만큼 파월 의장의 발언에 시장에 관심이 집중되기도 했습니다.
네.
파월 의장은 이제 미국 경제 전망에 대해서는 경착륙은 가능성이 낮은 시나리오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급격한 경기 둔화가 오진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본 것이고요. 이와는 별개로 파월 의장은 이 자리에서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의 피격 사건에 대해서도 한마디 했는데요.
네.
이 땅에 폭력이 설 자리는 없다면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더 심각한 상태가 되지 않아서 감사하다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재집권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데 만약에 트럼프 재집권 시 임기를 다 못 채우고 이제 연준 의장직에서 파월 의장이 물러날 수 있다 이런 관측도 있는데요. 이에 대해 파월 의장은 임기가 끝나는 2026년 5월까지 자리를 지킬 것이다 이렇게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 들어봤고요. 다음 뉴스 보겠습니다. 네, 비트코인 64,000달러 넘어 이더리움 현물 ETF 곧 거래. 비트코인이 최근에 약세를 보이다가 지난 주말을 기점으로 반등했는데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의 당선 가능성이 높아진 점을 반영한 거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미국 공화당 대선 후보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총격 사건을 계기로 해서 미 대선에서 이 당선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관측에 힘입어서 비트코인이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연합인포맥스 단말기 crypto 종합 화면에 따르면 비트코인 한 개당 가격은 6% 이상 올라 6만 4천 달러 선을 넘었다가 지금은 6만 3천 달러 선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고요.
예.
10년 전 파산한 일본의 가상화폐 거래소 마운트곡스가 보유한 비트코인이 대거 시장에 풀릴 수 있다는 우려 속에서 비트코인이 한동안 6만 달러 아래선에서 거래가 됐었는데요. 이제 하방 압력을 어느 정도는 좀 벗어난 모습입니다. 이게 이제 가상화폐 산업의 유화적인 제스처를 취해온 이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지난 주말에 유세 중에 총격을 당하면서 올해 11월에 미국 대선에서 승리할 가능성이 더 커졌다는 관측이 비트코인 랠리로 이어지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총격 사건 직전에는 한 5만 8천 달러 선이었거든요. 비트코인 가격이 이 사건 이후에 이틀 만에 약 10%가 급등을 했고요.
트럼프 전 대통령은 그동안 가상화폐 업계에 상당히 우호적인 입장을 취해왔습니다. 지난달 샌프란시스코의 선거 자금 모금 행사에서 스스로를 가상화폐 대통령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했고요. 가상화폐 업계에 대한 어떤 적극적인 지원도 약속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예.
트럼프 선거 캠프 측은 올해 5월에 가상화폐로도 기부금을 받는다, 이런 방침을 공식화하기도 했고요.
네.
시장에서는 이제 공화당이 가상화폐를 찬성해왔다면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어떤 당선될 확률이 높아진 것은 가상화폐 업계에 상당히 긍정적 요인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또 올해 상반기에 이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출시됐고 거기에 이어서 이더리움 현물 ETF도 이제 곧 거래가 시작된다고요.
네. 네, 이 가상화폐 시총 2위인 이제 이더리움 현물 ETF가 이달 23일부터 거래될 수 있다는 소식도 전반적인 가상화폐 가격을 끌어올리고 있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로이터 통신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오는 23일 이더리움 ETF 거래를 위해서 최소 3개 자산운용사의 ETF에 대해서 예비 승인을 했다고 보도가 나왔어요. 로이터는 이더리움 현물 ETF 출시는 8개 자산운용사가 추진을 해왔고 오는 21일 전에 최종 서류가 제출이 되면 8개 ETF가 동시에 또 출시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전했습니다.
예.
지금 그 예비 승인을 받은 자산운용사는 블랙록, 반에크, 프랭클린 템플턴 등 이제 3개의 자산운용사라고 볼 수 있겠고요. 20일 오후에 이제 최종 승인이 내려지면 23일부터 이더리움 현물 ETF가 거래가 시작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예.
비트코인 가격은 올해 1월부터 시작된 현물 ETF 거래에 힘입어서 지난 3월 사상 최고인 7만 3,800달러대까지 치솟은 바 있는데요. 이제 이더리움 현물 ETF에도 비트코인 ETF 같이 자금이 쏠릴 경우에 이제 가격 상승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네.
현재 이더리움은 3,400달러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뉴스 포인트는 여기서 정리하죠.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